Hello everyone. Welcome to Weather English. I'm Ji Young and thank you all for joining the show. 안녕하세요. 최지영입니다. Weather English를 함께하고 있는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지난주에는 장난, 농담 등에 대한 표현들을 살펴봤죠? 재미있게 복습하셨나요? 오늘은 점점 오후만 되면 졸린 이유가 잘 먹은 점심이 아니라고 믿고 싶은, 모든 건 다 봄이 왔기 때문이라고 믿으며 봄과 관련한 표현들을 조금 정리해 볼게요. Ready? Okay, let's start the show. 오늘의 핵심 봄은 spring이라는 것은 모두 잘 아실 테지만 이 spring이라는 단어가 단순히 봄이란 뜻만 있는 게 아니라 용수철이라는 뜻도 있고 또 용수철처럼 뛰어오르다, 공 따위가 튀다, 또 봄에 어울리게 꽃봉오리가 피기 시작하다 라는 뜻도 있다는 것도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spring이 들어간 단어들을 이용해서 봄과 관련한 표현들을 만들어 볼게요. 우선 봄이 오면 따뜻한 햇살 아래 창가에서 꾸벅꾸벅 졸게 되는 현상은 봄에 나는 열 같다라고 해서 spring fever라고 하죠. 봄을 탄다 라고 하거나 춘곤증이 있다 라고 할 때 바로 이 spring fever를 이용해서 문장을 만들면 되죠. 간단한 문장부터 만들어 볼게요. 나는 항상 봄을 타 라고 말해보죠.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Spring fever만 이용하셔서 I always get spring fever 라고. 나는 항상 봄을 타. I always get spring fever. I always get spring fever. 조금 더 길게 말해볼까요? 봄을 타서 입맛이 없어. 입맛이 없다 라고 말할 때는 입맛이라는 단어만 알면 되겠네요. 입맛, 식욕, appetite만 떠올리시면 되겠죠? 그럼 다 됐네요. 봄을 타는지 입맛이 없어. I have no appetite, perhaps because of the spring fever. I have no appetite, perhaps because of the spring fever. 봄을 타는 사람이든 아니든 꼭 봄이 아니어도 점심 먹고 나면 졸리긴 하죠. 그렇게 말해볼게요. 춘곤증인가 봐. 자꾸 졸려 라고. 춘곤증 때문인가 봐 라고 할 때는 춘곤증이 틀림없다, 뭐가 틀림없다 라고 해서 must 조동사를 쓰면 좋을 테니까 it must be the spring fever.
자꾸 졸려라는 부분은 계속 뭐뭐하다 keep ing를 활용해서요. 졸린이라는 drowsy 라는 단어를 이용해서 말해보죠. I keep getting drowsy. 그럼 한꺼번에 붙여볼까요? 춘곤증 때문인지 자꾸 졸려. It must be the spring fever. I keep getting drowsy. It must be the spring fever. I keep getting drowsy. 또 봄하면 떠오르는 것이 봄비, 봄바람이 있겠죠? 그런 간단한 문장들도 만들어 보죠. 우선 건조한 공기를 촉촉하게 적셔주는 봄비, spring rain이 들어가는 문장 두어 개 만들어 볼게요. 좀 낭만적으로 이렇게 말해 볼까요? 난 봄비를 좋아해. 부드럽거든. 이라고. I like the spring rain. It's gentle. I like the spring rain. It's gentle. 낭만적인 문장 하나 했으니까 현실적인 문장도 하나 하죠. 봄비가 나라의 건조한 상황, 가뭄을 돕고 있다라고 말해볼까요? 가뭄은 drought 라고 하니까 가뭄이 일어나는 건조한 상황, drought condition이 될 테고, 봄비가 가뭄 상황을 돕는다는 것은 편안해지도록 도와주는 거니까 ease 라는 동사도 같이 문장에 넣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전국적으로 나라 곳곳에 걸쳐서 가뭄을 해소시키는 거니까 across the country 라고 붙이면 되고요. 그럼 문장 다 됐네요. 봄비가 전국에 걸친 가뭄 상황 해소를 돕고 있습니다. Spring rains are helping ease the drought conditions across the country. Spring rains are helping ease the drought conditions across the country. 이번에는 봄에 부는 부드러운 바람 breeze, spring breeze가 들어가는 문장을 하나 해볼까요? 봄바람이 산들산들 불고 있다 라고 말해볼게요. 산들산들 불고 있다를 어떻게 표현할지 고민하고 계신가요? 그냥 쉽게 부드럽게 분다 라고 해서 softly를 문장에 넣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봄바람이 산들산들 불고 있다. A spring breeze is blowing softly. A spring breeze is blowing softly. 오늘은 이렇게 봄과 관련해서 spring fever, spring rain, spring breeze가 들어간 문장들 만들어 봤는데요. 정리 잘 해두시고요. 응용해서 다른 문장들도 연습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도 또 쉽고 재미있는 영어 표현들과 함께 다시 찾아올게요. Thank you for watching the show and see you all next week. Bye!